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두려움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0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0장 1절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위하여 종교개혁을 단행한 이유입니다. 여호사밧이 사람들을 세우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준 사명과 직분을 감당하라고 도전한 이유입니다. 그때의 어려움이 닥쳐온 거예요. 모압 자손, 암몬 자손, 마온 사람들이 여호사밧을 치기 위해서 엔게디에 모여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람이, 큰 무리가 여호사밧을 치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처럼 말이죠. 그때 여호사밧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두려웠지요. 그러나 그 두려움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공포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던 겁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자 유다 모든 사람들 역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두려움의 상황들이 몰려오곤 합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에게 늘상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두렵고 불안하고 많은 걱정과 염려가 되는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위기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해야 할 첫 번째 반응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상황은 하나님을 떠나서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건 물질이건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20장 5절부터 여호사밧의 간절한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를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 여호사밧이 기도했던 내용은 하나님은 온 땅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모든 권세와 능력이 주님께 있어 어느 누구도 주님을 맞설 사람이 없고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솔로몬 왕이 기도한 것처럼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주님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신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10절부터 보면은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셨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지금 여호사밧이 처한 상황이 어떠한지를 하나님께 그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과 상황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없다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 두려운 상황들을 똑바로 직시하면서 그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그렇습니다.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씀드린 이후에 우리는 그들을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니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라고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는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전능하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그대로 말씀드린 이후에 그들 자신들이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무력한지 고백하면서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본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예요. 야하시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사밧의 기도를 들으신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뜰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고 내가 그들을 맞서 나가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상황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승리를 약속해 주신 거예요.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할 일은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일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해결자시죠. 그래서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모든 두려움의 상황을 하나님은 바꿔내실 수 있는 전능자시죠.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오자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여러분, 아직 전쟁이 치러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은 반드시 신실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는 것을 그들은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그분을 찬양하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우리 눈앞에 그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는 것을 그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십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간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앞에 실제가 되어서 펼쳐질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